그게 예쁜 거야?
이게 무슨 스텝이야? 응?
왜 이렇게 좋아요?
응? 이쁘다고? 아니, 할머니 생각에 안 이쁜데. 그래, 보여줄게. 가만있어 봐봐.
뛰어가.
안녕. <laughs> 보고 싶었죠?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아니, 봐.
안에 봐. 이거 이모 줄 거야?
응.
고마워. 오, 이쁘다. 자기야.
무슨 소리였어 이거?
응? 응, 나 이것도 예뻐.
한다.
맨 밑에.
보자.
맞네.
우와.
어때 어때? 이뻐.
거의 다네요.
그거 무슨 맛일까?
메모.
맞아. 누구십니까?
여보십니까? 여보십니까? 여보십니까?
누구십니까?
여보십니까?
누구신데요?
한글입니다.
왜 전화했는데요? 기분이 어떻습니까?
난 좋아요.
하경아, 하경아, 이모한테 그거 보여줘봐. 어?
뭐?
I'm angry.
어?
I'm angry 보여줘.
어? 앵글.
<laughs> 뭐야 저게? 어디에다가?
맞아,
<laughs> 혼, 혼자 하고 있어요.
어.
야, 여기 보세요. 이모 머리 위에 뭐야? 하나, 둘, 셋. 어떻게 한다고?
아니, 팔 앉아.
엄마, 잘했잖아.
나는 김민아인데.
난 아닌데.
친구. 원래 저렇게 울어? 몰라.
응.
귀엽지? 어떻게 하고 있어, 하경아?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오빠, 얘는, 얘는.
어떻게 한다고 낙타?
앙커한다, 엄마.
팝콘 달래, 팝콘. 하기 어떻게 한다고?
야, 야, 내려와. 위험하다. 고맙습니다.
할머니도 먹고 싶겠다. 하경이 봐.
김하경, 니는 좋아? 아니야.
이겼다. 단어. 네, 단어. 아니. 이거 강인다.
밥 많았잖아. 지가 한 분에 이 먹었다니까.
두부도 먹여.
먹었어. 두부도 하경이가 세 개.
어떤 거 먹고 싶어요?
이거.
알았어요. 이거.
이거.
할머니.
여기 완전 근처인데?
어. 어떻게 먹어요?
여기 다 새로 만든 데라서 여기 못 맞지, 엄마. 약간 그 장류 같은 느낌 난다. 집 딱 지어놓은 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돌제. 이모 뽀리 뽀뽀.
나는, 나도, 나는.
아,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이제 그만. 자, 자.
엄마는 못해.
아.
네, 가고 있어요.
이제 건배.
짠!
그거 찍었나? 아, 분명히 찍은 줄 알았는데.
다 치가 먹고 있대, 쟤.
사진 한 번만 찍고 올게요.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도대체야?
이거?
응.
눈이 왜 그래? 어? 약간 땅콩 같아.
어, 귀엽다. 어, 귀여워.
니가 더 귀엽다. 하경이 더 귀여워.
해줘.
칼레야, 라야.
영어야? <laughs> 이렇게 하지.
네,
뱀처럼 생겼어. 어, 깜짝이야. 어, 친구가 젤리 준다. <laughs> 야, 인사 안 하고 젤리.
엄마,
콕콕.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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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다 그렸나요?
와우.
짠. <gasps> 이모 봐.
여기 있다고?
그거 맞나? 봐봐.
아니다.
그 맞아.
아니야.
자세히 봐봐.
아닌데.
그럼 딴 데 찾으러 가보자. 또.
도요 타고 집을 짓는데 내가 나타. 내가 나타나?
나무에 부딪히겠다. 어머, 어떡해. 눈도 안 뜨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찾아왔나요?
오.
시작해.
시, 아니,
자.
어, 하경이가 그래. 하경이가 시작해.
시작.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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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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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봐봐.
손잡아.
잡았다 그래. 어, 알았다.
어.
잡았다. 엄마 잡고 올 거야.
좀 기다려봐.
한번
잡았다.
시.
간지러워.
귀여운 표정.
이웃대야야야.
아파.
저기 있네.
어디?
응, 저기.
엄마한테 손 흔들어봐.
들린다.
가고 있다 해. 네.
하니까 그거네.
하경아 시원하지?
어, 일어났다. 지금 몇 시?
이렇게 한 거 됐잖아.
두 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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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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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오메, 오메, 심폐소생술을 한다고요?
응? 고양이, 고양이도 있었잖아.
맞아, 맞아.
어, 그때
어.
그 앞에 펭귄도 있었잖아.
<gasps> 맞아, 맞아.
그리고
어.
음, 뭐지?
뭐 샀나요?
도넛 샀고, 요.
어. 그 누가 사준 거예요?
할머니가 자주 찾아, 우리 나눠 먹자.
나눠 먹자고. 마저 밥 먹어 먹을까요?
응.
좋아요.
감이 이겨내.